오늘은 우리 집 마당을 자주 찾는 길냥이 가족의 소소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볼수록 애정이 가고 마음이 머무는 아이들이랍니다. 벌써 네 번째 임신한 호빵이입니다. 몸이 무거워 뒤뚱거리며 걷는 모습이 너무 안타깝습니다. 처음엔 멀리서 지켜보던 호빵이였는데 이젠 마당에서 밥도 잘 먹고 가끔은 낮잠도 자고 가요. 사료랑 물을 챙겨주며 지냈지만 두 번이나 낳았던 새끼들은 안타깝게도 모두 하늘나라로 떠났습니다. 그래서인지 호빵이가 더 애틋하게 느껴집니다. 이 아이들은 호빵이를 쏙 빼닮은 호빵이가 세 번째로 낳은 새끼들입니다. 태어난 지 3, 4개월쯤 됐고 마당에서 밥도 먹고 장난도 치지만 정말 가까운 거리까지는 쉽게 마음을 내어주지 않네요. 그래도 이렇게 자라는 모습을 곁에서 지켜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참 고마운 일입니다. 조용한 텃밭 한 곳, 서로를 바라보며 잠시 머문 호빵이 가족. 오늘처럼 호빵이 가족이 서로의 곁에서 오래도록 무사히 지내길 바라는 마음입니다. 사람 곁에서 자라 조금도 낯가림이 없는 이웃 고양이 몽실이. 그 뒤엔 호빵이가 세 번째로 낳은 또 다른 새끼 고양이가 조심스레 따라오고 있네요. 외모를 보니 아빠를 닮은 것 같아요. 아빠로 보이는 고양이, 저희는 원빈이라고 부릅니다.
길 위의 삶이 거친 탓인지 몸엔 늘 싸우는 적이 가득합니다. 우리 집에 머물진 않지만 종종 들러 밥을 챙겨 먹고 갑니다. 볼 때마다 지쳐 보이는 모습이 참 마음에 걸리고 안쓰럽습니다. 부디 상처가 덧나지 않길, 조금이라도 편히 지내길 바라는 마음입니다. 호빵이가 무사히 순산하고 가족 모두가 함께 오래오래 행복하길 바라봅니다.